반갑습니다. 동서영상의학과 원장 최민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뇌연화증 엠알아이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뇌연화증은 뇌신경 조직의 혈류 공급이 차단되어 뇌신경 조직이 괴사, 사멸되고 물로 바뀌는 질환을 뇌연화증이라고 합니다. 뇌연화증은 혈류 차단 등의 비가역적 손상이 신경조직에 가해지는 경우에 발생하며 외상이나 감염으로 인한 혈류 차단이 발생하여도 뇌연화증이 발생합니다. 인체의 정상세포는 가역적 손상을 받는 경우는 정상세포로 돌아갈 수 있지만은 비가역적 손상을 받는 경우는 몇 가지 종류의 괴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인체의 신경조직은 비가역적 손상이 발생하면 액화성 괴사가 발생합니다. 액화성 괴사가 발생하면 신경세포는 사멸, 용해되고 물로 바뀌게 됩니다. 신경조직을 제외한 인체의 다른 조직들은 비가역적 손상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며칠 동안 세포의 형태, 모양이 유지될 수 있지만은 신경조직은 불과 몇 시간 만에 액화성 괴사가 진행됩니다. 응고성 괴사가 진행되고 있는 인접 부위에 정상세포가 충분히 있으면 그 주위에서 재생이 일어나서 정상세포로 채워질 수가 있습니다. 신경조직은 인체의 다른 조직하고 틀리게 비가역적 손상이 발생하면 세포가 재생되지 않고 세포가 사멸되고 물로 바뀌기 때문에 비가역적 손상을 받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뇌연화증이 발생한 경우 병변이 작은 경우는 증상이 전혀 없는 경우가 많으며 병변이 큰 경우는 발생한 부위에 따라서 증상이 다양할 수가 있습니다. 뇌연화증은 뇌 조직이 물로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씨티나 엠알아이 검사로 쉽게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크기가 작은 뇌연화증 예입니다. 우측 시상 부위와 기저 부위에 내측수면과 비슷한 작은 병변이 관찰되고 있으며 우측 전두엽에 작은 뇌연화증 병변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뇌연화증은 뇌 조직이 물로 바뀌기 때문에 티원 강조 영상에서는 검게 관찰되고 티투 강조 영상에서는 희게 관찰됩니다. 뇌연화증은 물 억제 티투 강조 영상에서는 검게 관찰이 되며 뇌연화증 부위와 정상 부위 사이에 흰 음영이 관찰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뇌연화증에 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